<clears throat> NV20 20리터급 드론입니다. 일단 여기 보면은 원심 노즐을 전방 후방에 총 4개를 장착하였습니다. 자, 그리고 배터리는 타투 14셀의 스마트 배터리를 사용합니다. 원심 노즐을 전후방 4개를 장착했어요. 전면부 모습. 자, 모터는 하비윙의 X9 플러스 모델을 사용을 합니다. 약제는 20리터입니다. 약제는 20리터고, 그 다음에 V9FC 장착하고 H12 프로 조종기를 함께 사용 중입니다. 자, 지금 뒤에 LED 창이 있고 skid가 지금 개선이 돼서 나온 겁니다. 이게 지금 초기 모델은 좁았는데 다리 사이가 더 벌어져서 개선품으로 나온 모델입니다. 자, 여기서 비행을 하시려면 V9 어플을 실행해 주시고
펌프 끄기, GPS 모드, 전압 59.8, 속도 0,
수동 비행 선택하시고 전면 카메라 나오는 모습입니다. 지도는 지금 핫스팟을 아직 안 잡았어요.
전압 59.8, 속도 0,
자, 안테나는 항상 이렇게 기역자로 놓고 이륙을 해보겠습니다.
전압 59. 드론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물은 지금 4리터 정도 넣었습니다. 일단 이륙을 해볼게요. hovering을 아주 잘 해주고 있습니다. 현재 전진을 해볼게요. 네, 지금 직진성 좋습니다. rudder 틀어짐이나 뭐 그런 현상이 일절 없고,
2.1,
자, 지금 현재 전방 카메라로 보면서 비행 중입니다.
전압 57.9, 속도 2.1,
자, 다시 후진. 좀 빠르게 와볼게요. 후진은.
전압 57.4, 속도 2.1,
자, 브레이크 잡아도 잘 밀리지 않아요. 자, 그 다음 펌프를 작동시켜 보겠습니다. 이거는 펌프 그냥 하나로 선택하셔서 앞뒤 4개 동시 분사로 나가는 지금 모델입니다.
57.1, 전압 59.2,
펌프 끄고, 자, 약제 투자해볼게요.
전압 55. 펌프 끄기.
후진 비행 말고 전진 비행으로 이렇게 부드럽게 턴해서 와볼게요.
전압 56. 속도 1. 펌프 켜기. 전압 56.
자, 이렇게 지금 펌프 100 놓고 분사해봤습니다.
펌프 끄기. 전압 56.6, 속도 0.6.
원심 회전을 더 줘볼게요. 지금 원심 회전이 39인데 한 80 정도까지 놔볼게요.
전압 56.6, 속도 0.1.
원심 회전을 놓고, 자, 더 하향풍으로 잘 내리 꽂아줍니다. 약제가 지금 다 나갔고요.
약제가 부족합니다.
자, 지금 유량계도 정상적으로 잘 나오고 있습니다.
전압 56. 펌프 끄기.
지금 현재 이렇게 보시면은 내가 왔다 갔다 한 지금 경로 이렇게 잘 나오고요.
전압 56.3, 속도 0.1.
이렇게 지도, 카메라 번갈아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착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압 56. 전압 56.6, 속도 0.
네, 지금 3분 10초 비행, 약제는 4.3리터 이용 정확하게 잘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전압 57.1, 속도 0.
NV20 지금 이제 개선된 skid, 여기가 지금 간격이 이렇게가 많이 벌어졌어요. 예전에 이렇게 좁아서 비료가 튀고 손상이 좀 있었는데 개선품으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전면 카메라랑 현재 이거는 저희가 사용자분들 편의를 위해서 따로 장착을 해두었는데요. 여기 보시면 on off 스위치예요. 이거를 입재기를 사용하실 때 펌프 off 놓으시고, 요거는 원심 회전이에요. 따로 이렇게 일일이 커넥터를 뽑으실 필요 없이 저희가 스위치 작업을 해놨습니다. off 놓으시면은 원심도 아예 다 꺼지고, 자, 색상은 지금 그레이에 실버로 저희가 이렇게 가운데 두 줄로 포인트 주고 wrapping 작업을 해 놓았어요. 지금 이제 기본 색상으로 이렇게 출고가 저희는 되고 있습니다. 자, 24년도 새로 나온 이제 방제 드론 20리터급 NV20 소개였습니다.
기본 구성 가격은 699만원, 지금 영상에 보시는 모델 699만원 정도부터 지금 시작을 하고 여러가지 옵션 가액에 따라서 틀려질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